안녕하세요. 에버플레이 방음문입니다. 저희 에버플레이 방음문은 각 제품별 차음도 시험 성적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연구기관에서 실제로 완벽하게 제어되는 환경에서 제품을 차음도 테스트를 해서 얻어낸 성적서이죠. 그런데 그 성적서는 뭐 그래프도 있고 실제로 굉장히 정밀한 자료들을 많이 제공을 하지만 어느 정도가 떨어지는지에 대한 뭔가 직접적인 지표를 바로 보여드리지는 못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치된 현장에서 noise detector를 가지고 500Hz의 소스를 쏩니다. 그래서 95dB 정도, 100dB를 일반적인 스피커에서 만들기는 힘들어서 약 95dB를 저 안에 있는 스피커로 쏩니다. 문에서 1m가 떨어져 있고요. 안쪽으로도 1m가 나온 상태에서 저희가 가장 일반적인 표준 시험과 비슷한 환경을 구성해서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를 보면 실제로 이제 몇 dB가 떨어지는지 바로 직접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의 성능을 판가름하는데 아주 공식적인 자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간접적인 그런 지표로 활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문을 열면 소스를 조금 이따 틀어주세요. 자, 틀어주세요. 자, 문을 닫아보겠습니다. 자, 그냥 닫기만 한 상태고요. 이 정도가 나오죠. 핸들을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핸들만 내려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